그 예수님께서 자기에 대해서 이제 유대인들에게 증거를 하십니다. 그러니까 네가 그리스도라면 그리스도된 어떤 그 증거를 우리한테 보여라. 예수님이 여러 가지 표적을 행하신 거, 그것 가지고는 부족하다. 확실한 증거를 보여줘야 우리가 당신을 그리스도로 인정하고 따르겠다. 이제 그런 거죠. 예수님도 서른 살 되시기 전에는 자신이 그리스도라고 사람들 앞에 일체 얘기를 안 하셨죠. 세례 요한 앞에 일단 세례 받으시고, 그리고 성령이 이제 임하시고, 그때 이제 마귀에게 가서 시험을 받으시잖아요. 이게 뭐냐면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신 그 증거, 자기 자신이 가져야 할 그 확신이에요, 확신. 그래서 육신을 입으셨기 때문에 예수님. 예수님이 말씀하신 이 증거가 뭐예요? 나는 사람에게서 증거를 취하지 않는다. 다만 너희로 구원을 받게 하려고, 즉 너희 가운데 자꾸 그런 육신을 입은 사람들이니까 자기들에게 뭔가 눈에 보이고 뭔가 자기들이 인정할 만한 어떤 증거를 보여줘라 이거죠. 그러니까 우리들이 전도하다 보면 그 예수 믿으면 뭔, 뭐가 좋은 건지 그 뭐 얘기를 해봐라 이거죠. 이제 그럴 때 이제 말문이 막히는 거예요. 그 예수님도 증거, 그 얘기를 했어요. 나, 나한테는 요한의 증거보다 더 큰 증거가 있다. 그게 뭐예요? 아버지께서 내게 주사 이루게 하시는 역사. 내가 하는 그 역사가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은 나를 위하여 증언한 것이다. 또 아버지께서 친히 나를 위하여 증언하셨느니라. 예수님 밖에는 듣지 못했죠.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세례 요한한테 세례 받으실 때 올라올 때 아버지께서 말씀을 들려주시잖아요. 성령도 오셨지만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신 증거는 이제 세례 요한의 증거가 있죠. 세례 요한이 세례 요한 선지자의 대표 아닙니까? 선지자들의 증거를 받은 것이고, 또 모세와 모든 선지자들이 기록한 성경, 성경, 성경이 내게 대해서 증언한다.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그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일들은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역사다. 그거 얘기하셨어요. 그리고 물론 예수님이 여러 가지 표적을 행하셨죠. 그래도 이제 믿지 않는 사람은 믿지 않지.
우리도 예수님을 믿는, 여러분들이 예수님을 믿는 그 증거가 있잖아요. 특별히 이제 저는 목사가 이제 되기 위한 증거들을 가져야 목사가 됩니다. 신학교 들어갔을 때 어, 여러분 뭐 아시는 분은 모르겠어요. 김희한 박사라고, 이분은 신학교 교수이면서 부흥회도 다니고 그랬어요. 옛날에. 김의환. 잊지도 않습니다. 그분이 신학생들 앞에 놓고요, 너희들이 하나님이 너희들을 목사로 부르신 증거가 있어야 된다 그랬어요. 제일 기초적인 건 예수님에 대한, 예수님이 나의 죄를 대신하여 죽으시고 나를 구속하셨다. 그거 확신. 물론 그 믿음이 없는 사람이 신학교 오진 않았겠죠. 또 하나, 그러니까 그 자기 내가 예수 믿는 사람이다 하는 이 확신이 일반 평신도보다는 더 확실해야 된다. 그리고 그런 그 주님이 자기를 구속하셨다는 것에 대해서 감격과 감사와 눈물이 있는 것이 더 좋다 그랬어요. 그런 체험이 없이는 사실은 목사 되기 어렵다. 그렇잖아요. 주님이 자기를 구속하셨어. 나 같은 것을 어떻게 주님이, 하나님의 아들이 어떻게 나를 이렇게 사랑하셨는가. 그건 일반 평신도도 갖는 건데 목사가 그런 게 없으면 되겠느냐. 아무리 어려서부터 부모 밑에서 이렇게 자라고 목사님 자녀들도 많이 있는데 목사님 밑에서 자랐다 그래서 개별적으로 하나님께서 그 부르심이 있지, 그냥 목사 자식으로 어려서부터 교회 다니고 이렇게 해서 뭐 신앙생활 쭉 해왔다, 그거 가지고는 증거가 안 된다. 그리고 결정적인 증거는 예수 믿은 그것이 다른 사람이 증거해 줘야 된다. 다른 사람이 저 사람은 예수 믿는 게 확실해. 그리고 또 하나는 뭐예요? 목사님들이 너는 목사 되라, 신학교 가서. 목사님들의 증거가 필요하다. 즉 선지자의 증거예요. 그게. 이게 같이 신학교에 입학한 그, 그, 그 몇 사람이 금이한 박사가 그 얘기를 하는 거 듣고 그 다음날 신학을 그만뒀어요. 나는 그 증거가 없어요. 왜냐면 그 장로님 아들인데 어려서 같이 저하고 주일학교 교사도 하고 그러면 자기는 뭐 아버지 밑에서 이렇게 쭉 그 신앙생활을 쭉 해와서 자기는 예수 믿는 사람이라 이렇게 생각했지, 자기는 개인적으로 주님이 자기를 구속했다는 거기에 대한 감동, 감격이 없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거 주실 때까지는 안 한다. 그분 뭐 이제 이렇게 사업을 하다가 아버지와 함께 뭐 건축 일도 하고 집 장사도 하고 그러다가 <clears throat> 참 내가 신학을 하고 뭐 이러니까 이제 같이 가자 이래가지고 오신 거예요. 근데 김요한 박사 그 얘기 듣고는 그만두더라. 그것도 또 대단하다 그랬어요. 그 다음에 뭐냐면 전도의 열매가 있어야 된다. 예수 믿은 사람은 다른 사람의 영혼에 대해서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생긴다니까. 그건 일반 평신도도 생기는데 신학생이 전도의 열매가 없어서 되느냐. 신학교 들어오기 전에 벌써 자기가 전도해서 예수 믿은 사람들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한 사람이라도. 그러니까 이제 거기에 다 걸리는 거예요. 그래서 뭐 한 이제 몇 가지 제가 얘기했는데 그런 이제 얘기를 하는 거예요. 증거라, 증거, 증거. 그래야 끝까지 목회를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런 증, 하나님이 나를 목사로 세우셨다는 증거가 없는데, 자기 확신이 없는데, 그러니까 뭐 하는 거예요? 그냥 설교지. 그, 그리고 다른 사람 뭐 지금 뭐 시대가 얼마나 저기 합니까? 뭐 설교 동영상이 얼마나 많습니까? 자기 거가 돼야 된다는 거예요. 자기 거. 자기 설교. 자기가 하나님 말씀을 읽으면서 이 말씀에 대한 어떤 그 확신과 감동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래야 이것이 이제 전달이 되는 거예요. 예수님도 그분이 육신을 입고 이 세상 오시기 전부터 태초부터 하나님과 함께 계셨지만 예수님도 이제 육신을 가지셨기 때문에 사람들을 상대하다 보니까 사람들이 자꾸 증거를 요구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이제 이 증거를 얘기하셔. 세례 요한의 증거, 성경의 증거, 그렇죠? 그 다음 뭐예요? 제일 중요한 건 내가 하는 일들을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일이다. 아버지께서 지금 나와 함께 계셔서 일하고 있는 거다.
요즘은 신학교가 너무 많고 <clears throat> 이제 그래서 저 공부도 안 하고 그래서 뭐 미국의 미국 신학교들 같은 데서 뭐 그냥 조금만 받고 일 년에 한 일주일인가 두 주일 가서 받고 미국 신학 졸업장 받고 이런 것들이 자기 정체성이 없어서 그래요. 자기 정체성이 없어서. 교회들도 자꾸 세상화가 돼서 자꾸 박사학위 뭐 이런 걸 얘기하는. 그래서 제가 그때 신학 다닐 때가 진짜 김희한 박사 같은 그런 신학 박사가 과연 몇 명이나 있겠는가 신학교에. 옛날 우리나라의 그 선교사들이 와서 이 전도할 때는요, 신학교 교수가 바로 그 선교사 한 사람이에요. 최권능 목사 같은 분은 선교사 한 분이 그분을 가르쳤어요. 그리고 그분이 인정을 해요. 이 사람은 목사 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분이 가서 최권능 목사님이 시험을 봤는데 신학교에서 이제 총회에서 시험을 보죠. 목사 고시를 보는데 다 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 노회, 그 노회가 이제 목사 안수를 주는데 노회원들이 다 모였을 때 이 선교사가 얘기했어요. 이분은 옛날 분이고 옛날 한문 서당에서 배우는 분이기 때문에 학문적으로는 이분이 도저히 합격을 할 수가 없다. 그러나 이분에게 하나님이 은혜 주시고 하나님이 이분을 목사로 부르셨다는 것을 내가 증거합니다. 이분을 목사 안수 주십시오. 한, 그래도 형식상 한 다섯 번은 떨어뜨리고 <laughs> 그래서 그분이 기다렸죠. 오 년 동안 기다렸다가 이제 목사가 됐어요. 최권능 목사. 또 노회는 또 규칙이 있으니까 행정적인 있으니까 그래서 노회원들이 다 아멘하고 목사 안수 줬어요. 그 당시에는 신학교라는 게 이제 서울에 아니죠, 평양에 평양신학교 하나밖에 없었어요. 그 평양신학교가 내려와서 된 것이 총회신학교입니다. 어떻게 평양신학 갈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선교사들이 집중적으로 가르쳤어요. 일주, 한 주에 한 며칠 불러다 놓고 조직신학도 가르치고 교회사도 가르치고 헌법도 가르치고. 아 이게 어렵죠. 근데 그런 것은 지금 뭐, 아, 그러니까 그런 그 신학이나 뭐 이런 것은 다 형식이, 제일 중요한 거는 하나님께서 부르신 걸 소명이라고 그러는데 부르신 증거를 보여라. 부르신 증거. 네가 그리스도이신 증거를 보여라 그럴 때 뭐 더 이상 무슨 증거가 필요해. 세례 요한의 증거. 그러나 나는 세례 요한의 증거보다 더 큰 증거가 있다. 내가 하는 일들이. 음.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증거다. 또 성경이 내게 대해서 증거한다. 그런데 너희들은 내게 오질 않는다. 그러니까 너희는 사람의 영광을 취하고 내가 너희를 고소하지 않는다. 너희가 바라는, 너희가 스스로 자청하는 모세의 제자라고 하는 너희 모세가 너희를 정죄할 것이다. 실제 그들은 외식하고 모세의 글대로 살지 않습니다. 모세의 이름을 빌려서 자기들의 이익을 취하는 것, 자기 영광을 구한다. 그랬어요. 여러분 각자도 다 주님이 여러분을 사랑한 증거를 가지고 있어요. 그 첫째 증거가 이 새벽 시간에 나오는 거예요. 이거는 누가 시켜서 나오기 어렵습니다.